네, 지금부터 소아암NGO 한빛 10주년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한빛사랑 나눔터를 설립하게 하시고 그리고 모든 운영과 관리를 맡아주셔서 오늘 귀한 10주년 행사를 통하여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자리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빛내주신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조금 더 커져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번에 10주년을 맞이해서
여러분이 항상 기억해 둘 것, 우리가 끝까지 끝까지 수백 개의 쉼터를 만들 수 있는 그날까지 처음 가졌던 마음을 그대로 유지하셔서 우리가 소아암을 퇴치합시다. 고맙습니다.
Sempre un amabile leggiadro viso, in pianto in riso, tirò rondine dal mio paese freddo. A te, o sole, o sole mio.
마지막으로는 요즘 날씨
Hey, hey, 다 같이 힘차게 머리를 박수 치면서 Hey, hey, 할렐루야 나의 숨쉬는
어깨도 들썩여 볼까요? 함께 춤춰봅시다. Let's go!
짧지도 길지도 않은 시간인데 정말 돌아보니까 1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요.
이렇게 정말 날로 날로 되게 잘 되는 우리 한빛사랑 쉼터 날 되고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많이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고맙습니다.
Есть возможность где жить. Поэтому очень хорошо, что проводятся, создаются и строятся такие дома.
안녕하세요. 한빛 어린이 여러분. 저 여기서 되게 많이 찾아오고 있거든요.
소아암을 앓고 있는 많은 환아들이 빨리 조속히 나아서 가정에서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후원과 또한 봉사의 손길 기대하겠습니다.
겨울 지나고 환한 봄 오듯이 이렇게 좋은 일들 많을 거예요.
쉼터 기금 마련으로 인해서 이렇게 모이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사람이 많이 올 줄도 몰랐고 또 이렇게 화기애애한 분위기일 줄도 몰랐는데 굉장히 이렇게 좀 북적북적 거려서 저도 굉장히 기쁩니다.
아, 세상 살만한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분들 많이 오시고 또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아낌없이 마음을 나눠주셔서 아, 저 행복합니다.